오. 저 생존자예요. 자, 저만 있죠? 아, 하필이면 여기 걸렸냐. 저는 이 맵을 제작했기 때문에 잘 압니다. 몰카를 진행하는데요. 우선은 이 게임은 아무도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악령이 없어요. 우선은 여기 철문 이쪽에 있고요. 안에 상자가 있어요.
아, 여기가 악령이야? 나 좀
네.
여기가 악령입니다.
전에 여기에서 왔는데.
오케이, 여기 발견했다.
아니, 어차피 이따가 저거 할 건데. 어디 갔어, 얘?
이거 누르거든요?
여기 악령의 집 2층 철다랑문 열쇠를 발견했거든요.
특정 조합 상조가 열렸다는데?
어?
야, 저걸 블랙이 열게 해야지.
블랙인 것 같은데?
찍었네, 쟤. 100% 찍었다, 쟤.
아, 저걸 왜 찍어, 진짜로.
저걸 찍었네. 아, 에반데.
아,
괜찮아. 오늘은 정식이 아니거든.
맞아.
이쯤에서 킬 한번 쳐. 이쯤에서 킬 한번 쳐.
이쯤에서 이제 키츠 킬 할게요. 키츠씨. 통화방에 계속 있어주세요, 그냥. 키츠씨가 카키씨랑 카키씨 계시거든요.
네. 그러면
어쨌든,
악령 왼쪽이야.
카키 중간에 얼로 뺀 거야?
카키 먼저 죽을 거야, 지금.
어?
그치?
어?
잊었.
어?
카키가 죽었을 거야. 그치?
깜짝 놀랐어.
근데 카키한테 무슨 열쇠 있다 했는데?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여긴 철다랑문 열쇠가 필요해.
나 있다니까?
있어? 고통? 오케이, 오케이. 가자. 여기 숨겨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곡괭이 하나?
안 죽잖아?
아니야, 숨겨놨어. 아, 맨 마지막에. 맞네. 여기서 곡괭이 하나 있다. 곡괭이. 곡괭이 찾았습니다. 맞아. 그렇네. 우선 내려가자. 나 곡괭이 있어.
근데 저 키츠님은 왜 마이크가 여기 있어?
내 유령 마이크 끄라고 했거든.
안 죽었잖아.
죽었어, 쟤.
아니, 키츠님
그러니까 죽었다고.
죽었어?
응.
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아.
내가 킬 쳤거든.
아. 아, 그래갖고 아까 세 개밖에 떨어진 게 그거였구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얘 왜, 오케이.
어디 있는데?
1층 철문 열쇠. 어둠의 집.
어딨어?
어둠에, 여기에서 죽었네, 카키가.
그니까.
어디 있냐고.
여기, 니 뒤,
여기 있어? 나 닉네임이 안 보였어.
너 좀 뭐야, 뭐야, 오, 야, 귀신이다, 귀신이다.
여기 김블랙이다. 깜짝아.
키치야, 죽이지 마, 아직.
야, 블랙 있다, 블랙 있다.
블랙 앞에 있거든? 조심해, 키치야.
야, 어둠 갈래, 우리 지금? 어둠 철 가야 되잖아.
아, 깜짝아. 어떤 놈이야.
나 어둠 나 길 다 알음.
철문, 나 곡괭이도 있어. 가자.
일로 와.
아, 나 철문 있어.
이쪽으로, 아, 나! 여기에서 카키가 얻었을 거야. 지가 생겼다고. 여기 쭉 길 이어져 있죠? 여기 사다리 타고 올라와. 그 다음에, 나 따라와.
나갔는데?
나 따라와.
투명은 안 보이게 놨는데, 내가. 못 때리게 놨는데, 내가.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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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내려오면 철문이 있어.
찾았다. 열어주세요.
뭐야, 곡괭이.
그러니까
나 거기 있어.
저기요, 배고픔 달아요.
여기서 세 개를 봤어.
포화 좀.
여기 책 네 번째 숫자.
네 번째 숫자인
포화 좀.
여기 열까, 여기 열까?
맘대로.
왼쪽을 열어보자.
네 번째 숫자는 소수도
아니, 포화 좀. 포화 좀.
오, 조합 아이템.
합성수도 아니면 1 아니야?
어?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면 1 아니야?
맞아.
잠깐만, 나 뭐, 잠깐만, 설마 이거 1, 2, 1이야?
맞아. 근데 저걸 찍어 맞춘 거야.
맞아. 그래서 블레이 맞춘 거잖아.
야, 이거 열어줘.
아,
나가자.
열어줘.
누구야?
나구나.
그리고 여기서,
아,
위로 올라가자, 더.
위로 더 어딜로 가야 돼?
나 이쪽으로 와.
아니, 포화 좀 달라고.
2층 저쪽에 저쪽 끝이었는데 어디 끝이었어?
포화.
일로.
포화.
포화 줬어.
나 배고픔 계속 달아.
포화 줬는데?
속도 감소에 포화밖에
죽었잖아 아까
아, 이쪽
안
한번.
아니다, 이쪽 아니다.
모아졌어.
미안해.
아, slowness구나 이거. 미안.
나와봐.
아니, slowness 빼고.
일로.
됐어, 벗어, 줬어.
이쪽, 이쪽, 이쪽. 거기, 거기, 거기.
있죠?
아!
아니, 저기요, 잠깐만요.
아, 여기 있다.
속도 감소 빼줘야죠.
찾았다. 그거 니가 우유 마시세요. 다시 넣어드릴게요.
아니, 우유 마시면 투명하고 포화하고 다 사라지잖아.
알겠어.
여기선 니들이 알아서 댕겨라.
잠깐만, 나 그러면 맵이탈 해가지고 잠깐
아니요?
아니요?
먹고 와야.
올라와. 올라와야 돼, 여기. 나와봐. 아니, 내려가봐. 잠만 내려가봐. 아, 시프트.
어, 됐네? 진작에 좀 해주지.
어디야?
바꿨는데.
야, 그냥 금마늘인데?
어쩔 수 없어.
나 여기 왔었는데 아까?
따라와.
뭐야?
에미를 따라가면 되나요? <clears throat>
빠졌어. 나 여기 아까 왔었는데?
시오야 어딨니? 오케이, 키치 나갔고.
어디 있지?
나 올라왔어.
어디 계셔요?
꼭대기다.
여기 쭉 지나가줍니다. 자, 좀 예쁘게 만들어놨어요, 여기도 문을.
뭐야 여기 미로.
어디 있어?
개쩐다.
방 하나하나 다.
나 우리 여기 3인데? 3층인데?
3층이라고? 3층이라고? 근데 나 길을 잃었어.
괜찮아, 괜찮아. 우선 너 내려가려고 해봐.
내려가 보라고?
내려가라고 1층으로. 오른쪽 아래에서 이름표가 보여. 쩐다.
오른쪽 아래? 여기잖아 그러면.
쩐다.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누군데?
안녕하세요? 이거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내가 넣어놓을게. 이거 받아.
나 일단 내려왔어.
여기 넣어놓을게, 여기. 가져갔어요. 일로 오세요.
아니, 근데 원래 뭉쳐 다니는 게 정상인가요, 이거?
경찰랑이 정상은 맞는데요?
네, 잘못하면 한 번에 죽었습니다.
아,
악령한테.
네.
악령 5대 때리면 죽어요.
잠깐만. 내 횃불이 사라졌어.
저 그러면 다시 마이크 끌게요.
우선 내려갈게요, 저도. 시우 따라. 시우야 1층에서 만나?
응.
여기가 1층 맞나?
그 웅크리고 지나가는 데는
그래. 야, 블랙 나무 위에 올라가 있어.
맵이탈 하려 한다.
야, 나무 위에 올라와 있어, 쟤.
음?
아니, 미친놈인가, 진짜?
내려왔어, 내려왔어.
맵 이탈하면 안 돼, 기본적으로. 그건 상식 아니야, 맵 이탈?
사람, 진짜로.
맵 이탈 금지는 상식 아닌가? 어디야 도대체? 나도 헷갈리기 시작했어.
사람이 진짜로 진짜 또라이라니까.
나 이 세상 어딘가. 나 이 세상 어딘가에 살아있어 일단.
나 2층 왔어요.
내려오세요, 다.
나 마지막 층인 것 같아. 여기가 1층인 것 같아.
1층 도착.
어, 나왔다.
문미로.
나왔어 나 지금.
나도 어디야, 여기?
나왔어.
여기 있다. 내려가는 곳 찾았다. 1층 찾았어.
난 내가 다 길을 알기 때문에 전 제가 스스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참고로 1층에서 2층, 여기 문미로 쪽에서 1층에서 2층 올라오는 길은요, 두 곳입니다.
어쨌든요 빨리 오시고요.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어디 갈까요? 그 악령씨 그 사람 때릴 때 맨손으로 때리지, 투명성 맨손으로 때리지 마세요.
예.
맨손으로 때리면 때려지거든요. 그 꼼수예요.
예.
저희 있잖아요. 그 뭐지? 일로 와봐요. 저 따라와봐요.
네.
네.
여기 집 있잖아요. 여기. 이름 뭐냐?
네.
여기 탐욕의 집. 탐욕의 집도 가야 되긴 해.
아 맞아. 아 맞아.
탐욕의 집에서 여기 철문이 있어요.
나랑 카키가 여기서 소환됐어. 나랑 카키가 여기서 소환됐어.
일로 오세요. 오.
여기서 여기 철문이 있거든요?
철문 열쇠 없냐, 여기? 애들?
철문 열쇠가 없어서 지금 철문 열쇠만 있으면 우리가 그걸 구할 수 있어요. 가위.
맞아. 저기 철문 열쇠 어디다 숨겨놨는지 까먹었거든요. 여기, 어? 아!
왜?
아, 여기 숨겨놨지?
여기!
어?
맞다!
깨미야!
내가 어?
깨미야! 깨미야!
삐비 삐비 갔다 오겠습니다. 삐비.
왜? 뭐가?
오, 깜짝아, 뭐야! 악령 있었어, 주변에. <laughs> 야, 악령 모습을 드러내라.
나 뭐.
시프트 클릭으로 하면 뭐, 인신 풀 수 있다.
갔다 오겠습니다. 삐비.
아.
때리지 마세요. 아파요, 그거. 신속 걸림.
아파요.
개쩔어. 시프트 클릭 써서 다시 은신해.
어, 김블랙이다.
은신해, 빨리. 은신해.
삐비.
김블랙이다.
김블랙이다. 안녕, 김블랙.
김블랙 가는데 지 혼자? 나 김블랙한테 붙어있을게 그럼 일단.
니 김블랙한테 붙어있어? 붙어있고 통방동 가, 그냥. 그럴 거면. 오케이. 깨미야, 됐니?
만약에 내가 숨기지 못하면?
개발자만 남았다. 쩐다, 개발자만 남았다. 우리 방에.
아, 한 명 죽여야 되는데.
다음부터 숨기는 건 나 혼자 숨겨야겠다.
아, 한 명 죽여야 되는데 어떡하지? 저쪽까지 한 명 죽일까?
지금 카키 죽었지. 키치 카키 죽었고.
응. 카키 죽.
그러면 시우 워커가 깨비 남은 거지, 4명?
오빠, 오빠 열었어.
열었어? 같이 가, 같이 가.
기다려봐. 갈게, 거기까지.
나한테 TP해 그냥.
아니야. 이동하고 있어, 선수.
실수로 제가 이게 사실 이게 메인 맵이 아니라 옆에 지어놓고 복사 붙여놓기 했는데 거기다 숨길 때 땅 속에다가 숨겨놓은 거는 제가 복사를 까먹고 못했어요. 그래서 이해해주세요. 그래서 아까 악령의 집 그 왼쪽이랑 이쪽 집 저기 밑에 원래 3단 상자거든요?
맞습니다. 방금 그 3장 상자 제가 열었습니다.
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열어주세요.
가위를 얻읍시다.
거기 아니에요, 바보야.
와.
재밌어, 나.
아, 나와! 나부터 갈게.
가.
야, 깨비야, 깨비야.
어?
네가 좀 저거 악령인 척만 해자.
악령인 척을 내가 하라고?
응. 나 죽었다는 명분이잖아? 그러니까 네가 악령인 척 좀 해봐.
깨미야 같이 가, 제발.
알겠지?
오케이.
야, 일부러 근처에 있는 깨미 죽일까?
아니야, 죽이지 마, 아직.
아, 나 진짜. 여기 그림도 이거 이렇게 됐어. 아, 여기 그림들 다 빠졌음.
나 2층으로 올라왔다. 그렇네?
그림 빠졌음. 원래 여기 있거든요, 가위가.
여기 가위. 내가 카메라인데 가위 나한테 주면 안 돼? 고마워.
일로 와요.
여기 미로 아니에요?
여기 제가 미치도록 만들었습니다.
여기 있다. 이 가위를 이걸로 없앨 수 있거든요.
몇 번 쓸 수 있어요, 가위?
5번입니다. 한번 썼어요. 앵무조개 껍데기 나왔죠? 이제 그러면 이제 고통에 가면 됩니다. 여기 뭐 숨겨놓은 거 있나?
어디 있어, 너네?
여기 위에 그거야, 상자방들.
야, 누가 나 스펙터로, 야, 누가 나 스펙터로 바꿨어, 잠깐만.
괜찮아. 그냥 있어, 그냥.
아,
그렇게.
야, 누가 나 스펙터로 바꿨다니까?
그거 악령 죽은 사람들 그 헷갈린다고 그런 거거든?
그러면은
그냥 있어, 그냥.
아니, 나는
너 그냥 있어, 그냥 있어. 이따 죽일 때만.
아, 또?
F3N 눌러. F3N 누르고
F3에
그쪽 아니야.
이쪽 아니네.
F3N을 누르라고?
그러면은 크리에이티브에서 그걸로 바뀌거든.
F3 누른 상태. 야, 벌레 살인. 자, 뭐하냐? 쟤 몰카인 거 꿈에도 몰랄걸? 오케이, 왔다. 아, 여기, 야.
귀통알 보내면 보여?
안 보여. 자, 그러면 곡괭이로 누를 어떤 걸로 할까요? 깨미씨? 찍어보세요, 깨미씨.
이거요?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잖아.
오, 있어!
오? <laughs> 미쳤다.
오, 그쵸. 나는 알고 있으니까 일부러 니한테 시킨 거 어떻게 맞췄노? 모든 수를 더하면 6이 된대요.
나는 몰랐음. 나도 이거 책 하나 있어.
오늘 사실 이거 쓸데가 없는 게 이미 블랙씨가 맞춰버렸어요.
맞아, 이제 앵무조개 껍데기만 있으면 돼요.
나 앵무조개 나 죽었는데?
사실 알아.
죽었는데.
니템 털었어.
앵무조개 껍데기 있었어?
어.
내가 털었어. 내가 털었어.
<laughs>
진짜 털었구만. 감자 27개 내 거.
몇 개예요? 그러면?
지금 4개 있어요. 4개만 더 찾으면 돼요.
우리 악령의 집 1층 상자 열쇠도 털어야 돼.
그거 어디 있는지 몰라 내가.
갠디로다가 시우한테 잠깐 빠져나오라고 해볼까?
오, 깨미씨 나갑시다. 우선 가위를 찾았으니까 어둠의 집이래.
아니, 아니면 나
그 악령의 집 아니야. 거기 어디지?
깨미를 죽이고 깨비가 등신밖에 하고 싶은 건데.
어둠의 집 아니고 거기 고통의 집.
그러니까 우선은 그 고통의 집 가서 거기만 갔다가 키치야 깨미 죽여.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만나면 이렇게 해야지. 야, 내 주변에서 자꾸 사라져 이러면서 사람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어 어떡해 이러면서. 오케이?
약간 연기 톤으로다가 해줘.
블랙이 욕할걸? 나와. 나와!
자, 열어줘요.
넌 못 지나간다.
아, 열어줘요. 오케이. 아, 걸렸어. 오케이, 됐다. 나갑시다.
못 지나간다.
블랙이 고통의 집 주변에 있어.
그래? 우선은 우리 고통의 집 가야지, 게임이야?
봤어.
어디지? 고통의 집 저쪽이다. 이쪽.
여기, 여기.
빨리 나 따라와.
유령아 hi. <laughs> 열심히 가줍니다. 2시 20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모든 걸. 30분.
딱히 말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여기 아니에요. 여기 어디였지?
화장실이네요.
올라가는 길이 여기였나? 어, 맞다. 여기 열쇠 시우한테 아니구나. 여기 니한테 있구나. 여기는
저한테 있는데요?
열어주세요.
깨미야, 깨미야.
왜? 나 그러면 오빠 나 주고 갈게.
아, 열어. 뭐야, 깜짝아.
야, 여기 아까지.
뭐야?
일로 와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디야? 나 길 몰라.
잘 따라와, 나.
우선 여기서 나간 다음에 가자. 나간 다음에 가면 안 돼, 너?
나간 다음에 죽이자.
여기 상자 있었는데 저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 악령아, 내 주변 비비지마. 어디 갔어, 깨미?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끝, 끝. 그치.
아니, 악령이가 비벼서 나 자꾸 옆에 밀렸어.
이제 탈출하면 나 죽이는 거지.
오케이, 열었어.
나가면은.
이제 여기 개 많거든요? 진짜? 곡괭이랑? 깨미야, 우선은 우리 찾고 나 만나자.
야, 나 야투 좀. 야, 나 야간 투시 좀.
곡괭이 하나 구해.
야간 투시 좀.
노래 부르지 마세요.
두 개 get.
첫 번째 숫자 힌트. 곡괭이 3개, 또 get.
본격 악리언도 찾기.
곡괭이 3개 get.
어딨지? 나 미로 헷갈려. 잠 여기 다 막혔어.
내가 여는 상자는 무슨 족족 다 누가 빼져갔네.
내가 미로를 왕.
아예 빈 거야? 아니면 처음부터 빈 거야? 아니면은
여기 찾았다. 앵무조개 껍데기. 응.
때리지 마요.
곡괭이 또 찾았다.
<laughs> 해보고 싶었어. 해보고 싶었는데 그렇게 정색하면 어떡해.
오빠 쳤네 나.
그만 누구야, 종?
아님.
야, 깨미야, 너 곡괭이 몇 개 찾았어?
3개.
그러면 다 찾은 건데?
그럼 다른 거는?
찾았어.
다 찾았어?
다 찾았어.
뭐 몇 개 뭐 있었는데. 책 하나랑 그거 진짜 하지 말라고.
책 하나, 곡괭이 2개, 그리고 그 조합템 하나.
우리 어떻게 나가?
돌다 보면 나오겠지?
아, 스킨 살짝
나 길 찾았어.
어? 어딘데?
여기 여기 오빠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나도.
악령씨는 팁하면 쉬면 되잖아요. 낙댐 없어서 그냥 떨어져도 돼요. 유영아 좋은 말 할 때 그만해.
야, 같이 가! 나 길 못 찾는단 말이야. 악령 데려가요.
거기 안, 거기야?
어디 갔어, 얘네. 얘네 어디 갔어? 야, 잠깐만. 너네 어디 갔어? 야, 나 데려가.
열어주세요.
나 데려가.
TP 하세요.
야, 우리 탐욕? 아니 탐욕이란다. 우리 두 번째 집 어디야?
깨미야 이제 죽을 시간이야. 깨미야 이제 죽어야 돼 너.
나 나갈래. 나도 나가고 싶어.
나한테 다 넘기고 가죠.
나가서 아무도 없는 으슥한 곳에서 죽어.
나에게 이제 남은 거. <laughs> 아, 무서워. 안 돼, 못 나간다.
어디서 죽여줄까? 양지 바른 곳? 어디?
나는
어디?
미안해, 나 갈게.
죽이세요. 조용한 풀숲에다가 묻어주세요.
나 갈게. 고마웠어.
고마워. 아, 무서워.
우선 여기부터 열시다. 우선은 여기 어둠의 집. 나 어둠의 집 열쇠. 아, 시우한테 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clears throat>
아, 꼬꼬다. 꼬꼬다? 꼴다.
블랙은 아마 이게 진짜 우리가 하는 거라고 생각하겠지?
아닐 수도 있어.
깨미야.
야, 너네 게임 모드 쓰고 투명하면 안 돼? 겜모 1 쓰고 투명해가지고 나하고 닉네임 똑같게.
EV 할까?
EV 없어요.
EV 없어요?
그 다음에 저 파란
그 탐욕의 집 위에가 그 상자 많은 곳인가?
야, 그럼 나도 투명한 물약 마실게.
파란 머리를 어디로 갈까?
우선 다음번에 파란머리를 없애야 되는데 그 파란머리 쟤랑 떨어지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겐지로 한번.
그 뭐지? 오빠.
쟤네 보내. 티 안 나게 가라고 해.
니야.
오빠, 얘 절망의 집도 오빠 밑에 상자 하나 있어.
그리고 <clears throat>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나침만 꺼내야겠다.
야 근데 되게 분위기 무섭다.
아, 야, 대시 30초 너무한 거 아니야?
30초 정도는 해야 돼 근데 실제로는. 우리 이게 정규 컨텐츠가 될 거야. 10분 안에 끝나자 이제 영상. 오, 나 근데 길 생각보다 잘 찾는
그 다음
해야 되는데?
거는 기분 탓인가?
빨리빨리 죽이란 거지?
누구냐? 밑에 그거.
나야, 나. 나 투명화에다가.
아마 이때 넣어놓은 게 여기였나? 여기다 넣어놨던 것 같은데? 아니네.
아, 얘네 어디 있어?
여기.
나 블랙 볼게요.
아닌데? 여긴가? 아닌데? 여긴가? 여기다 찾다. 절망의 집 외부 철다랑문.
마린 아직도 안 죽었어?
오케이.
어, 죽여야 되는데 쟤네들이 붙어 있잖아.
우선 이거 다 우선은 해볼게요.
아, 얘네 거기 있다.
오, 찾다. 오, 악령의 집 찾았다.
마.
얘네 어디 있어?
지금 얘네 악령의 집에 있어, 오빠.
그럼 악령의 집 나 자연스럽게 합류하면 되겠다. 우선 이거 상자를 다 열어야 되거든요.
악령의 집이 어디지? 야, 내 집 어디 있어?
오케이.
야, 우리 집 어디 있어?
우리 집. <laughs> 우선은 걔네 어디,
우리 집 어디 있어?
쟤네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가가지고 깨미하고 같이 있었는데 없어졌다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심을 사보세요.
그래요?
어때요? 괜찮죠?
네.
살인자 안녕.
그 다음에,
아, 이미 의심하고 계시네.
악령이래. <laughs> 나 살인자 아닌데. 얘 중앙탑에 있어, 지금.
그럼 그 다음에, 그 한 명이 시우한테 몰래 잠깐 빠져서 나랑 이따 우리 둘이서 통화하다가 너 죽는 걸로 가자고 하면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렇게 해.
그런 블랙이 의심하는 게 내가 의심하지 않을까?
그니까 두 명 남았으니까 이제. 빨리 시우한테 갠디로다가 보내봐, 그렇게.
나는 지금 하고 갈 테니까.
<laughs> 얘 나여서 깜짝 놀랐어.
탐욕의 집, 탐욕의 집.
하고. 어디 있다고?
아니, 얘 내가 옆에 있는데 나 얘가 픽션인 줄 알고 내가
얘는 악령의 집에 있어? 맞아, 이 세상에는 열쇠가 이 세상에 열쇠 6개 있거든? 다 내가 잃었어. 얘는 어디 있어?
얘네 중앙파.
가운데 중앙.
어, 그래? 나 그럼 내가 가볼게. 어. 갈게. 안녕하세요.
여기 개발자가 혼자 다 해먹으면 어떡해요?
맞아요.
여기, 저 악령의 집, 알아, 찾았어요.
뭘 찾아요?
아, 혼자 다 해먹으세요.
그 곡괭이 내가 많이 찾았어요. 와, 우리 다 모였어.
아, 그래요?
곡괭이 많이 찾아서 그거 했는데, 근데 내가 같이 있었는데 깨미가 없어져.
혼자 다 해먹어.
뭐야, 여기!
깨미 아까 투명한 상태로 돌아다니는데?
야, 살인자 왔다. 야, 살인자 왔다.
어, 얘다.
안녕, 깨미?
얘다.
살인자 왔다. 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살인자 왔어.
아, 그리고.
아니, 깨미랑 같이 있었는데 죽었어.
야, 왜.